셋업입니다. 지금까지 베스트 슬랙스 하면은 약간 슬림 핏의 베스트에 펌퍼짐한 와이드 팬츠로 조금 멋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슬림 베스트에다가 세미 부츠컷으로 핏 자체가 조금 더 탄탄해지다 보니까 훨씬 더 길쭉길쭉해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 탄탄한 실루엣의 셋업입니다.
네. 음. 음. 네. 음.
가격 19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 아까 제가 3착에서 보여드렸던 블랙 벨트 같이 연출한 모습입니다.
네.
19만 원대에는 이 베스트와 팬츠 구성이고 벨트까지 4만 원 추가해서 같이 구매하시면 20만 원 초반대에 제가 착용한 이렇게 블랙 컬러로도 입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블랙 쫙 입었을 때, 베이지 쫙 입었을 때 느낌 다르네요.
음.
맞아요.
베이지는 약간 딥 브라운 컬러의 벨트를 지금 챙겨주셨고 저는 all black에다가 골드 버클 포인트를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블랙은 좀 슬림한 느낌이 있고요.
네. 음. 네.
요 베이지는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코랄빛이 조금 나는 약간 베이지인데 약간 주황빛이 살짝 들어가 있는 컬러감이라서 조금 여성스러운 무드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는 베이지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고 요것도 단품으로도 각각 구매 가능하면서 활용도 있게 이렇게 데님과 입었을 때에도 요거 너무 좋다.
음. 음. 네. 음.
네.
약간 센스를 좀 챙긴 오피스 룩 같지 않나요?
어. 네.
약간 이거는 발표한 룩이고 이거는 좀
맞아요. 어.
맞아요.
약간 월요일 날에 편안함은 챙겼는데 격식도 챙긴 이런 오피스
네.
그러니까 월요일이나
룩으로도 활용 좀 추천드릴게요.
어.
화요일에는 이렇게 입으셔야 돼요.
네.
일하겠다는 그 의지를 그루밍부터 좀 보여드려야 됩니다.
나 이미 완벽하게 준비됐다.
근데 목요일, 오늘 회식이 있는 목요일쯤에는 이렇게 입고 와도 아, 준비가 됐구나, 예쁘다 이런 느낌이 딱 나잖아요.
역시. 네.
그러니까 진짜 팬츠만 달리 입어도 이렇게 좀 달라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거 진짜 핏 너무 예뻐요 혜란님, 가영님 칭찬해 주셨고 회의 있는 날에 이렇게 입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해주셨는데 진짜
음. 어. 네. <gasps>
완벽하죠?
완벽해요.
네.
완벽해요. 너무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과한 느낌이 아닌데 심지어 저는 지금 블랙으로 all black으로 입었는데도 뭔가 좀 신뢰가 가는 이런 듯한 느낌은 아무래도 여름철입니다만 깃을 싹 세워낸 peaked lapel에다가 더블 버튼 베스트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음.
이게 one button이랑 더블 버튼 완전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왜 남성분들도 항상 이렇게 싱글 버튼 입다가
맞아요.
음.
좀 중요한 날이나 중요한 발표나 혹은 이렇게 새 신랑 입장할 때는 더블 버튼 수트를 입으시는 그 조금 더 갖추어진 느낌이 여성분들 베스트에서도 더블 버튼으로 챙겨가시면 이런 무드를 좀 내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요거 컬러 고민입니다라고 해주셔서 요것도 컬러별로 좀 보여드리고 올게요.
음. 네.
먼저 블랙 컬러입니다.
음.
all black 깔끔해서 사실 참 이렇게 뭐 조사 이렇게 방문하실 때에 all black으로 입고서 그러나 좀 나의 존재는 어느 정도 조금은 드러내고 싶은데 컬러감은 좀 차분하게 예의를 갖추면서도 나의 이런 좀 실루엣은 내볼 수 있는 셋업이 되실 것 같아서 여름철 요거 하나 장만해 두시면 sleeveless라서 좀 더운 날에 그러나 탄탄하게 핏 무너지지 않게 입을 수 있는 룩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블랙을 데님과 매치한 모습도 살짝 보여드리면서
음.
네.
가겠습니다.
네, 지금 두 분이 다 벨트를 착용하고 있는데 이게 자신감 자체가 벨트를 착용하지 않아도 가볍게 들어가 있는 라인이에요.
오.
그래서 나는 좀 약간 여유감 있게 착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벨트 없이 착용하라고 좀 추천드리고 별도로 벨트 구매하시면 조금 더 슬림하게 이렇게 착용도 가능하십니다.
이거 되게 큰 칭찬이에요. 가영님께서 이거 입고 전남친 결혼식 가고 싶다.
전 남친 결혼식 가고 싶다.
그러니까 약간 전남친 결혼식장 가는데 만약에 핑크색 원피스를 입고 간다?
네. 음.
그러니까 작정하고 망치러 온, 보복하러 온 느낌이 확 나는데
음.
맞아요.
이렇게 만약 가야 되는 거야. 우리가 교집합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어.
네네.
뭐 내가 신부 쪽 지인일 수도 있고 과 CC 했으면 그럴 수도
아, 네.
<laughs>
완전
있잖아요.
그죠, 그죠.
공감.
다 한 번씩 있잖아요. <laughs> 그럴 때 완벽하게 예의는 갖췄어.
있어. 음.
그러나 나는 복수를 한 거예요. 왜?
맞아.
예뻤으니까.
예뻤으니까.
예뻤으니까. 그런 정말 큰 칭찬에서 가영님도 좀 로그인 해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서 이어서 로그인 해주세요.
네.
베이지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저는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이지 컬러 좀 살짝 화사한 느낌이, 살짝 코랄빛의 느낌이 도는 베이지 컬러도 가까이서 보여드립니다. 요거 핀 너무 예쁘고 컬러감 예술입니다. 네, 가까이서 보여드렸어요.
아니 이제
네.
네.
영은님까지 10년 젊어 보이시는
음.
어머!
은하님, 이거 너무 그냥 저 약간 놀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칭찬인가요?
이거는 칭찬입니다. <laughs>
10살까지 바라지도 않고 사실 한 2살만 어려 보여도 소원이 없겠다 싶은데 조금 이렇게 핏을 챙겨서 입으면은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건 물론이고 뭔가 딱 긴장감을 주는 착장에서 오는 그런 좀 멋스러움, 일 잘할 것 같은 무드, 카리스마의 무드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거 이 베스트 라인을 보시면은 분명히 sleeveless인데 숄더가 약간 파워 숄더의 느낌이 살짝 나는,
네.
맞아요.
왜 뭐 발몽 이런, 아 발몽이 아니죠. 발망 브랜드 이런 거 보시면은 그러니까 숄더를 이렇게 좀 잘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좀 탄탄한 핏이 좀 느껴지는 베스트라서 분명히 sleeveless 그냥 조끼인데 완벽한 수트를 차려입은 듯한 느낌으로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요 착장도 우리 혜란이 워킹 만나본 뒤에 디테일 챙겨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까 댓글에서 팀장에서 대표로 승진한 룩이라고 이렇게 <laughs> 댓글 달아주셨는데 들어오는 걸음걸이부터가 아까 맞아요.
약간 자신감과 당당함.
자신감과 당당함으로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댓글에서 이건 꼭 읽고 가야 돼요. 국제학교 부모 영어 인터뷰 룩으로 괜찮을까요? 고민 고민 중 라고 하셨는데.
잠깐만, 그 고민을 깊게 들어가기 전에 우리 아연님 로그인 해주셨지요? 커피 드릴까요? 커피
좋아요.
<laughs>
쿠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이 국제학교, 초중고는 안 나와 있었나요?
네.
국제 학교를 입학하는데 아이들의 창의성도 보긴 합니다만
음.
맞아요.
부모의 준비된 그 인터뷰도 하잖아요.
자세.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시기이고 중요한 걸 또 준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중요한 날에 저희 제품 생각해 주신 것도 일단 감사하고
그쵸.
맞아요.
네.
그런 고민을 혼자 이렇게 하지 않고 저희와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하는 것 감사합니다.
커피 쿠폰 쏩니다.
쏩니다. <laughs>
시원하게 드시고 오늘 자정 전에 디즈콘이라는 이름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네.
무료 커피 2잔에 카스테라 빵입니다. 그래서 요 면접 준비하면서 혹은 요 인터뷰 끝나신 뒤에 이렇게 부모들끼리 좀 만나서 한잔 하실 때 좀 시원하게 좀 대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고민을 좀 들어드리자면 너무
들어드리자면
네.
추천인데요.
저는 근데 오히려 블랙보다는 베이지 톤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부모로서의 인터뷰면은 베이지 해도 되고요.
맞아요. 네.
내가 회사 내에서 뭔가 발표를 하거나 하실 때는 오히려 또 컬러를 블랙으로 죽였는데도 더 좀 진중한 카리스마가 날 수가 있거든요.
세련된 느낌 맞아요?
네.
회사에서의 인터뷰, 회사에서의 발표룩은 블랙, 내가 아이 엄마로서의 어떤 인터뷰나 모임 장소에서는 베이지, 이렇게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지 컬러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착장도 제가 좀 가까이서 디테일 보여드린 다음에 구매 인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착장 2199번의 베스트 슬랙스 셋업입니다. 블랙과 베이지 두 가지 컬러 조합이면서 조금 더 탄탄한 실루엣이 돋보이는 착장이 되겠습니다. 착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19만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핏. 여름철에 너무너무 사고 싶어요. 사실 저는 이게 마지막 착장인데 이거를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개인적인 사심을 담아 너무 마음에 들고요. 확실히 조금 탄탄한 조직감으로 실루엣을 이렇게 좀 드러내는 라인입니다. 여름철에는 참 이 탄탄한 핏을 잡기가 더워서 힘든데 sleeveless라서 편안하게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고, 베스트 형태의 이렇게 라펠 자체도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peaked 라펠로 조금 더 세련되게 카리스마 있게 가져가실 거고, 더블 버튼 여밈이라는 점 다시 한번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더블 버튼에서 오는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을 챙겼고, sleeveless이지만 이렇게 숄더에 패드가 1cm 정도 되게 좀 들어가 있어서 핏감 잡아드리고 있고, 카라 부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원단감 무너지지 않는 조금 탄탄한 느낌 여러분 느껴보셔야 됩니다. 이런 조직감까지도 얇은 홀겹이 아니라는 거, 조금 탄탄하게 원사가 섞여져 있는 느낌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벨트 코디 같이 했습니다. 4만 원대 리얼 레더 벨트이고, 이렇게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슬릿이 딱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활동성도 탄탄하게 잡아줍니다만 활동성도 챙겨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베스트는 one size인데 바지는 이렇게 세미 부츠컷으로 나오고 핏되게 나오는 지퍼에 버클 여밈으로 입으시는 거라 스몰 미디움 있어요. 저 스몰 입었는데 골반 라인 딱 이렇게 줄 생기는 정도. 그래서 이건 어차피 덮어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27까지는 바지 사이즈 27까지 입으시는 분들께는 스몰 들어와셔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양 사이드에 포켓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약간 세미 부츠컷이라서 이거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도 부츠컷 팬츠 좋아해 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이렇게 덮어냈었을 때 이런 깔끔한 느낌, 그리고 뭔가 이 원단감 보이시죠? 이게 뭐 구김도 그렇고 막 너무 더운 소재는 아닌데 그러나 너무 흐물거리는 소재가 아니라서 약간 탄탄한 소재감에서 오는 이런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착장이 되겠습니다. 다시 위쪽으로 올라와서 벨트는 구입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벨트 한번 살짝 빼보고 두께 어떠냐고도 말씀해 주셨네요. 두께랑 벨트 없었을 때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벨트를 안 하면 조금 요렇게 구매 인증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구매 인증 이제 마무리할게요. 다 구매하셨지요? 벨트를 하지 않아도 허리 라인 살짝 잡혀져 있는 라인이라는 거 보여드리고, 두께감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어차피 상의에 안감이 없어요. 그래서 원단 자체는 조금 톡톡합니다만 이렇게 화이트 테이핑 라인 처리되어 있고 안감 없이 가져가실 수가 있고, 두께감은 전혀 비침은 없는 그런 약간 탄탄한 조직 원사감. 안감이 없는데도 제가 이렇게 했었을 때 뭐 제 손이 안쪽에 보인다거나 하지가 않잖아요. 두께감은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혀 있습니다. 오픈해서 입으셔도 충분히 멋스러운 라인입니다만 더블 베스트이기 때문에 더블 버튼으로 여며주시고 벨트를 했었을 때 조금 더 이 실루엣을 좀 강조해주는 라인이 되면서 더 예쁘실 것 같아서 이 벨트 리얼 레더 벨트거든요. 4만 원대인데 저도 구매했을 정도로 되게 레더가 두껍게 유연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오래오래 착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골드 버클로 되어 있어서 black and gold 뭐 말이 필요 없는 조합이잖아요. all black 입으실 때 이렇게 벨트 하나만 이렇게 해주셔도 훨씬 더 예쁘게 이렇게 탄탄한 핏으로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다 같이 모여서 저희 이제 또 안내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했는데 인증 시간이 지났어요. 우리 아연님 그래도 커피 쿠폰 드렸던 분이죠?
맞아요.
다행입니다.
그나마 다행이에요.
네.
다음 방송은 좀 일찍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까지 꼭 남겨놓아 보시기 바라겠고, 오늘 이어링 받아가실 두 분 5초 카운트다운하고 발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5, 4, 3, 2, 1.
5, 4, 3, 2, 1.
와, 댓글 많이 남겨주셨던 우리 김경혜 고객님 그리고 성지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제품 보내드리면서 이어링도 함께
축하드립니다.
네.
동봉해서 갈 거고요. 1, 2, 3착은 다음 주 초부터 순차 발송, 요 마지막 착장 좀 인기가 많은 라인이라서 다음 주 후반부 정도부터 순차 발송이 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만큼 받아보셨을 때 만족하실 만한 예쁜 제품들이니까 걱정 마시고 끝까지 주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메리큐님 교환 무료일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베스트는 one size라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만 팬츠를 스몰 샀는데 조금 작아요. 미디움 갈래요? 방송 중에 구매하셨다면 사이즈 무료 교환 혜택 한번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당 다 한 번씩 되니까 사이즈가 있는 제품은 방송 중에 구매하셔서 무료 교환 혜택까지 누려보시기 바라겠고요. 가격적인 혜택 12시 30분까지 열어드리니까 아직 끝까지 결정 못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쇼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틀 뒤 목요일 11시에 저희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목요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